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를 전하여 어, 경기도 광주 곤지암 화담숲, 화담숲 곤지암 리조트와 하, 곤, 어, 화담숲을 어, 왔습니다. 음, 와, 곤드라 타고 올라가서 걸어서 내려오면서 구경. 음, 정말 한 번쯤 와볼 만한 곳이네요. 정말 좋았습니다. 중간중간 찍어갖고 올리는 것입니다. 와, 정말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을 수도. 엘지 고 구본무 회장의 예, 호인 화담, 화담 숲입니다. 화담 숲이요. 우와, 여기 너무 좋지요. 여기 경기도 광주 곤지암 화담숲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소나무 정원이요. 우와, 소나무. 음, 여 산 꼭대기에 정원이 있네요. 음, 연못이 있네요. 연못. 와, 연꽃이 씨가 달렸습니다. 와, 소나무 진짜 멋있네요. 음, 오늘은 추석을 맞이하여 가족나들이, 가족나들이입니다.
어, 완전 예뻐.
음. 와.
진짜 예쁘죠, 엄마?
음.
이거 진짜 잘해놨어. 엄마 봐봐, 주원이.
음. 저거 돌단풍 꽃은 아니겠지? 저거는 이거 돌단풍 꽃은 아니지? 음, 여기는 화담숲 어, 소나무 정원이에요. 우와, 소나무들이 진짜 우 엄청나네, 엄청나. 음, 여기 동생이 엄청 탐내는 소나무랍니다. 소나무 정원. 와, 여기는 고부, 구본부, 고 구본무 회장님의 예, 거리 이렇게 뭐라고 쓰여 있네요. 음, 이렇게 쓰여 있고, 어, 저게 뭐 가족 사진이야? 가족 사진은 아니고, 음, 음, 음. 가족 사진은 아니고, 어, 한 사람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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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은 거 그런 거에 뭐, 뭐 같아. 와, 이 산 꼭대기에 연못을 만들어 놓고 여기 연꽃이 이렇게 피었어요. 와, 티비에서 보던 것보다 정말 봐야지 알 수 있다라는 실감합니다.
왜 뭐래?
음. 와, 소나무 진짜 대단하다. 이거 가꾼 정성해도 음, 다 손으로.
다들 말보다는 이모티콘으로 <laughs> 대화하네.
아, 추석인데 왜 여름 같지?
와, 저거 봐요. 제가 돌리고 있어. 완전 웃겨.
이건 동영상으로 찍어요.
저기에 웃는 얼굴을 붙여놨어야 돼.
우와, 여기 개머루나무도 있네요. 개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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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머루. 간 건강에 좋은 개머루가 있는 화담숲입니다. 화담숲. 음, 조롱박이 정말 조그만하네. 음, 이렇게 조그만 조롱박이 있다니. 조롱박. 와, 여기는 색색이 무궁화 동산입니다. 무궁화 동산. 음, 음. 보라, 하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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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약간 주황. 음. 수국원. 와, 중간중간에 이런 폭포가 엄청 많네. 이거 다 전기로 물 끌어올려 갖고 한 것이겠죠? 음. 물 튀면서 무지개가 이렇게 저긴 거구나. 무지개를 찾아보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죽을라고. 사 대 삼이라.
음. 손자, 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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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원. 음. 음. 아, 여긴 완전히 저기 전통놀이 저기구나. 여기는 씨름. 오, 우물 있다. 우물, 우물. 마중물. 시불놀이. 닭싸움, 딱지. 음. 여기는 전통 장독대. 우와, 장독대. 음. 매화, 매실나무? 오, 아, 이게 매실나무구나. 매실나무 아래 장독대구나. 음. 와, 마지막에 이렇게 범죄 없는 주막, 야채 어묵김밥, 부산 어묵, 두부김치, 해물파전, 병천 순대를 팔고 있네요. 번지 없는 주막. 어, 번지 없는 주막이 어, 제주 하루방이 있네요. 음, 이렇게 카페도 있고요. 저기 카페도 있습니다.